감정 표현 훈련은 자녀에게 꼭 필요한 마음의 언어 교육입니다. 괜찮아? 기분이 어때? 부모가 이렇게 물었을 때 자녀가 몰라요 혹은 그냥요라고 대답한다면 아이는 아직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인식하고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것입니다. 감정 표현 훈련은 단순히 말을 잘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이해와 타인 이해, 나아가 건강한 인간관계의 기초가 됩니다. 아이들은 감정을 느끼는 데는 능숙하지만 그것을 말로 풀어내는 데는 서툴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아이에게 꼭 가르쳐야 할 첫 번째는 감정을 인식하는 법입니다. 속상했겠구나, 그건 화날 수 있지와 같이 부모가 먼저 감정을 언어로 표현해주면 아이는 그 상황에서 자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이것은 감정 어휘를 확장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감정을 솔직하고 안전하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가 울거나 화를 낼 때 그만 울어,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구니? 라고 반응하면 아이는 점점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억누르게 됩니다. 대신 지금 울어도 괜찮아, 화가 나는구나, 우리 같이 이야기해보자라고 말해주세요. 아이는 감정을 표현해도 되는 사람이라는 안정감을 느끼며 마음을 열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감정 표현의 방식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좋지만 무조건적인 분출은 또 다른 갈등을 낳을 수 있습니다. 화가 나도 때리면 안 돼. 대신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슬플 때는 조용히 이야기하거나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어와 같은 대안을 제시해 주세요. 아이는 다양한 표현 방식을 배우면서 감정을 건강하게 다루는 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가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는 본보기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엄마도 오늘 조금 힘들었어. 그래서 내가 도와줘서 고마워라고 말하면 아이는 감정 표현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소통임을 배우게 됩니다. 감정은 숨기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임을 알려주세요. 감정 표현 훈련은 자녀가 삶을 살아가며 겪을 수많은 감정 속에서 자신을 지키고 타인과 연결되는데 꼭 필요한 마음의 언어 훈련입니다. 부모가 먼저 그 언어를 가르치고 기다려주는 것이 가장 좋은 교육입니다.